감사합니다. 아, 좀 도와줘. 어? 안녕하세요. 에스케이 에코플랜트 에너지 기획팀의 장재훈 프로라고 합니다. 아, 날씨가 많이 풀렸지만 아직까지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는 좀 쌀쌀하네요. 어, 거리는 멀지 않지만 그래도 힘든 출근길을 뚫고서 오늘도 이렇게 열심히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회사에 도착해서 네, 여기가 에스케이 에코플랜트 수송사옥이 되겠습니다.
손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오늘 브이로그를 찍고 있습니다.
무슨 브이로그예요?
어, 제 업무에 대한 브이로그?
아, 고생 많으십니다.
그러게요. 네, 드디어 팔 층에 도착을 했습니다. 팔 층에서 저는 저희는 자율좌석제이기 때문에 자리 예약을 하러 네, 기계 앞에 섰습니다. 그럼 자리를 골라야 되는데 저는 오늘 칠십삼 번 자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율좌석을 하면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 모양의 좌석이 있습니다. 어, 단점은 일단은 짐을 맨날 쌌다 풀렀다 해야 되는 거. 컴퓨터, 잡동사니들 다시 닫고 제가 예약했던 칠십삼 번 자리로 가보겠습니다. 간략하게 저의 업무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일단 저는 에스케이 이피에이의 정보들을 잘 모아서, 어, 우리 유관부서들, 어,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미국 사업 관련해서 어, 제가 다 처리를 안 해서. 네네. 네, 그래서 뭐 거기서 뭐 얘기를 한다고 하면 사실 뭐 얘기가 되는 거고, 근데 거기서 네, 수고하셨습니다. 회의 시간에 나온 것처럼 어, 미국 그 에스케이 이피에이 담당자하고 좀 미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성민 프로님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지금 사명은 바뀌었지만 예전 비텍, 지금은 에스케이 에코플랜트 아메리카에서 그 financing manager로 있는 정성민 프로라고 합니다.
정성민 프로님께서 어, 사업이랑 이런 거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이런 예상 질문이 있으면 미리 공유를 좀 <laughs> 해주셨어야지.
아, 좀 도와줘.
어, 네.
어? <laughs>
<laughs> 어, 저희 에스케이 에코플랜트 아메리카스는 미국의 어, 연료전지 이피씨 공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어, 연료전지 발전소를 짓기 위해서 미국 현지에서 자금 조달하는 업무도 같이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우리 정성민 프로님이 정말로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시차와 상관없이 저희를 항상 지원해주고 계셔갖고, 예, 너무 감사드리고, 네, 네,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전이 끝났습니다. 이제 슬슬 식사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저희 팀의 제 동기, 예, 김홍기 프로랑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메뉴가 수육이랑 모둠가스? 아, 이제 점심시간이 끝난 것 같습니다. 불이 켜졌네요. 이쯤에 잠깐 저희 에코 에너지 비유의 대표님께 잠깐 어, 인터뷰를 또 <laughs> 좀 요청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잠, 잠시만 간단하게 대표님 저희 그 비유 소개하고 그다음에 올해 저희 비유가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간략하게만 좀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갑자기 이런 거 물어보면 좀 당황스러운데, 작년에는 연료전지의 기반을 공고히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서 국내 마켓 쉐어 일 등 지위를 확보를 했다 그러면 올해는 수소 사업에 있어서의 가시적인 성과를 창출하는 한 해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장재훈 프로님은 어떤 직원이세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 대표님께 좋은 말씀을 <laughs> 많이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갑자기 막 들어와가지고 당황스럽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열심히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동기를 좀 만나보겠습니다. 어, 저 있다. 어, 날씨도 괜찮은데 가서 산책이나 좀 할까?
그러시죠.
<laughs> 너무, 너무 가식적이잖아. 여기가 제가 어, 강남에서 일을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강북이 더 좋은 것 같은 게 이렇게 가끔씩 이제 바람 쐬고 할 수 있는 곳들이 되게 잘 돼 있어요. 아이고, 에, 잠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기 위해 벤치에 앉았습니다. 이, 이 회사를 꽤 오래 다닌 우리 전웅찬 프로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우리 에스케이 에코플랜트의 좋은 점과 그 반면에 좀 아쉬운 점이 뭐가 있을까요?
상당히 만족하고 회사를 다니기 때문에 회사에 대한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네. 만족도 높지 않으면 야근할 수가 없어요.
음.
장프로님이 생각하는 회사의 장점과 단점 하나씩만.
아, 일단 회사의 장점은,
아, 우선 장점은 제가 했으니까 단점만 해주세요.
아, 장점 할래요. 그 복장 자율화나 아니면 출퇴근 시간 유연 근무제, 트렌디한 요즘의 추세 아닙니까? 이런 거를 밟아서 갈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 나는 트렌디하지. 자, 이제 다시 우리 일하러 갑시다.
가시죠.
고고! 아, 장점 할래요. 다른 부서와 미팅이 있어서 미팅 장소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하루 종일 어색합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어, 에스케이 에코플랜트 에너지 기획팀에서 관리하는 미국 법인인 에스케이 이피에이에 관련한 업무에 대해서 함께 하셨는데요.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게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어, 다음에 다른 팀에서 할 브이로그도 많은 기대해 주시길 바라고요. 저는 이제 그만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이 안 좋아서 술을 끊었습니다. 왜냐하면 월급쟁이는 몸이 재산이기 때문에 일을 아플 정도까지 하면은 그거는 이제 회사에도 손해고 나도 손해입니다.